음, 음, 여기가 어디지? 보건실? 또 쓰러진 거야? 너가 옮겨준 거야? 고마워. 딱히 아프거나 그런 건 아닌데, 그냥 빈혈이야, 빈혈. 몸에는 딱히 문제 없어. 조금 쉬면 괜찮아질 거야. 매번 미안해. 네 주변에서만 쓰러지는 이유? 이유가 알고 싶어? 못 가르쳐주는 건 아닌데, 그 대신 이건 절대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. 그리고 다 들으면 부탁 한 가지만 들어주라. 그러면은 내가 말해줄게. 약속한 거야. 절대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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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 가야? 약에 어금니 날카롭지? 사실 우리 가족은 흡혈귀야. 역시 놀라는구나. 너가 생각하는 그 흡혈귀 맞아. 피를 빨아먹고 사는 흡혈귀. 그렇게 당황하지 않아도 돼. 요새 흡혈귀는 사람 피 안 마셔. 십자가 찾아도 의미 없어. 혹시나 말하지만 마늘이랑 햇빛, 성수도 다 소용없어. 말뚝? 그거 심장에 박으면 흡혈귀가 아니라도 다 죽어. 생각해봐. 요새 마늘이니 햇빛이니 그런 걸로 죽으면 사회에서 어떻게 살아가. 그냥 잘못하면 꽥 하고 죽는 거지.
이런 걸 진화라고 해야 될지 태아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막 만화처럼 괴력을 발휘한다든지 막 날아다닌다든지 사람을 유혹한다든지 그런 거는 전혀 못해. 그래도 피가 필요한 건 안 변했지만. 그래서 요즘 흡혈귀는 동물 피로 만족하거든? 나도 원래 그냥 동물 피로 만족을 했었는데, 그 저번에 너가 다쳤을 때 내가 도와줬잖아. 그때 내 손가락에 피가 묻었는데 냄새가 너무 달콤한 거야. 지금까지 맡아보지 못한 그런 향기가 계속 맴돌아가지고 그 살짝 핥아봤거든. 그런데 그 뒤로는 다른 피로는 만족이 안 되는 거야. 아무리 마셔도 만족감이 안 들어서 그래서 부모님 지인을 통해 사람 피도 조금 마셔봤는데 그래도 만족이 안 되더라고. 계속 너의 피가 묻었던 손가락만 자꾸 핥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점점 피는 부족해져가고 머리도 계속 어질어질했고 너희 주변에 가면 그 달콤한 피 냄새가 너무 진하게 나가지고 결국 참다가 쓰러지는 거야. 아, 아니야, 너 잘못은 아니야. 그냥 내가 못 참는 거니까.
근데 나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부탁이라는 게 혹시 피 좀 조금만 마셔도 돼? 조금만 있으면 돼. 많이는 필요 없고 조금만. 괜찮은 거야? 고마워. 나 더 이상은 힘, 너무 힘들었거든. 그러면 팔 조금만 걷어줄래? 도구는 필요 없어. 여기 이빨 있잖아. 칼로 하면 흉터가 남으니까 내가 물면은 흉터는 안 남을 거야. 그러면 여기, 그러면 여기 왼팔이면 돼. 그런데 피부 되게 새하얗다. 거기다가 옷을 걷으니까 좀 더 피냄새가 진하게 나. 아, 미안. 못 참겠어. 아, 아, 맛있다. 지금까지 못 먹은 그런 맛이야. 조금만, 조금만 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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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미, 미안해. 너무 과했지? 순간 이성을 잃었나 봐. 너무 달콤해가지고. 조금만 더 주면 안 돼? 음, 입가에 남은 피도 맛있네. 여기도 조금 튀었고 저기 바닥에도 조금 튀었네. 달콤한 냄새가 주변에서 몰려와. 혹시 다음에도 부탁할 수 있을까? 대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줄게. 어떤 거든 다 해줄 테니까 다음에도 한 번만. 그 흡혈귀는 피를 계속 섭취 못하면 쇠약해지다가 죽어버리는데 너의 피를 맛본 뒤로는 니게 아니면 더 이상 만족이 안 돼가지고. 그래도 이번에 제대로 마셨더니 더 못 참겠어. 응, 제발 부탁이야. 사람 한 명, 아니, 흡혈귀 한 명 살리는 셈 치고 한 번만, 내 부탁 한 번만 들어주라. 들어줄 거야? 고마워. 그러면 앞으로도 잘 부탁해. 그런데 매번 너라고 부르기는 조금 그러니까 호칭을 바꿔야겠지? 이름으로? 그 이름으로 부르는 게 조금 부끄러워서. 응? 자기? 그거는 사귀는 사람들끼리 부르는 호칭이잖아. 우리는 그런 관계가.
학교 다닐 동안만? 알겠어. 그럼 학교 다닐 동안만 우리 사귀는 거야? 그러면 그 자기야 잘 부탁해.